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카이대학원의 스카이 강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이번 이천이십이 년 카이스트 경영대학원 금융공학 석사 합격자가 저희 스카이대학원에서 배출이 돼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이버에 카이스트 금융공학을 검색을 하시면요, 이렇게 두 번째 바로 저희 블로그가 뜨고요. 클릭을 하시면 실제로 합격한 학생의 합격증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카이스트 금융공학 석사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요, 퀀트가 되고자 하시는 분, 금융 데이터 사이언스가 되고자 하시는 분에 한해서 연락이 상당히 많이 오고 있는 전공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합격 후기도 간단히 살펴보면요, 어, 이번에 여기 정보가 좀 나오긴 하지만요, 이제 구체적인 학생의 개인정보까지는 더 말씀을 못 드리지만 합격 후기에 나와 있는 한에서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점이요, 삼 점대 중반이 안 됐었습니다. 카이스트 경영대학원, 특히 아무래도 이제 학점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것도 맞지만요, 다른 부분에 있어서 역전을 잘 준비해서 하면 학점이 삼 점 오가 되지 않아도 합격할 수가 있었다는 점. 그리고 학부 전공 같은 경우에는 아, 이분 같은 경우는 이과였습니다. 그래서 서울대 전기정보공학도 동시 합격을 해서 이제 이 두 개 학교 중에 한 곳을 선택해서 가는 곳으로 저와 이야기를 나누고 있고요. 보통 전적대 같은 경우에는 인서울 중상위권 이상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요, 이 자기소개서랑 면접 같은 경우도요, 저희가 카이스트 금융공학 석사 출신 분이랑 일 대일로 케어를 했기 때문에 이 대학원의 교수님이 어떤 부분을 좋아하고 자소서를 어떻게 어필을 해야 되는지 부분들을 저희가 같이 준비할 수 있던, 있었다는 점에 대해서 이런 사례들, 합격에 대한 후기들을 좀 더 블로그에서 살펴볼 수가 있고요. 제가 다음은 사이트를 보면서 조금 더 정보를 드리고 어떻게 준비하시면 좋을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이스트 금융공학 석사 사이트 가시면요, 아예 처음부터 나와 있습니다. 계량적, 금융공학 계량적 자산운용 퀀트에 대한 이 년째 전일 석사 과정입니다. 제가 금융기관에서 퀀트로 활동하시는 분들을 보면 거의 이 전공이 퀀트 사관학교로 불릴 만큼 이 학교 출신 분들이 정말 다양한 곳에서 일을 하고 계시고요. 여기 선생님들을 통해서 이번에 제가 또 무료로 금융공학 데이터 사이언스 강의도 메타코드라는 이름으로 찍었는데 그 부분도 나중에 제가 링크를 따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공에 대해서 지금 제가 정보들을 조금 더 이렇게 메모장에다 적어놨어요. 전적대 케이스를 좀 살펴볼게요. 인서울 중상위권 이상인 학생들과, 어, 케어를 해서 합격한 부분들이 좀 있고요. 수도권이라고 하면 이제 서울이 아니지만 아주대 금융공학과 같은 경우에는 아예 금융공학이라는 Financial Engineering이라는 이제 학과 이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충분히 좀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해외대이신 분들도 정말 연락이 많이 오고 계십니다.
학부 전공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볼게요. 일반적으로 문과에서 경영학, 경제학, 금융공학에 대해서, 어, 문의가 좀 오시는 분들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통계, 그리고 수학, 수학과, 수리과학부 이런 전공들에 대해서도 연락이 많이 오십니다. 뭐 수학에서도 응용수학이 있고요. 통계적인 부분들도 아, 매우 이 금융공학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하기 때문에요. 이따가 이번에 면접 기출문제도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수학이랑 통계적인 능력은 금융공학 석사 카이스트를 들어가기 위해서는 매우 중요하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컴퓨터공학, 그 다음에 전기전자 혹은 산업공학과 출신분들도 지원해서 합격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산업공학과 같은 경우에는요, 산업공학 안에서도요, 자체적으로 Financial Engineering이 서울대 산업공학과 사이트를 들어가시면 그런 연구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아, 산업공학 안에서도 관련된 Financial Engineering이 있다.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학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국내대 기준으로 보면요, 사 점 오 만점에 저는 당연히 사 점 영을 넘기는 것이 유리하고, 그리고 시간이 있다면 학점은 무조건 대학원에 있어서는 고고익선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삼 점대 중반 그리고 삼 점 중반이 되지 않아도 합격한 사례는 존재한다. 그리고 그게 무조건 전적대 학과가 뭐 스카이는 아니었다. 그 부분까지만 제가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리고 해외대 기준으로는요, 사 점 영 만점에 뭐 삼 점 오 이상 Dean's List를 많이 받은 사람이면 저도 좋겠지만 혹시나 삼 점대 초반이라 하더라도 이 부분을 같이 잘 준비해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는 스펙인데요. 어, 면접 기출에서도 뒤에 여기 이제 말씀을 같이 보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이번에도 마찬가지였어요. 수학 통계에 대해서 너가 따라올 수 있느냐, 이런 질문들이 좀 있었는데요. 이러한 부분 때문에 수학이랑 통계에 관련된 수업을 미리 들으실 수 있으면 듣는 것이 중요하고요. 수업을 들을 수 없어, 없는 그 기회가 넘어갔다고 하면 관련된 전공 지식을 내가 어떻게 준비를 해왔는지, 어떤 프로젝트를 통해서 해왔는지를 미리, 어, 짜놓으시는 게 중요하고요. 이 계획을 어떻게 짜는지에 대해서 의문이 좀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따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어떻게 짜는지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은 컴퓨터 관련된 전공 지식과 프로젝트도 있다고 하면 그런 부분도 어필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기본적으로 이번 이십이 년 과정에서도 면접은 서류 기반으로 질문이 진행되었습니다. 수학, 통계 따라올 수 있는지랑 자소서, 그리고 학점에 대한 이야기도 나올 수가 있고요. 만약에 학점이 삼 점대 중반도 안 된다라고 하고, 혹은 삼 점대여도 마찬가지예요. 카이스트 금융공학 교수님들 입장에서는 학점이 낮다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왜 학점이 낮은지에 대해서 잘 해명, 소명을 하시고요. 학점이 무조건 낮다고 해서 떨어지진 않습니다. 다만 낮은 거에 대한 이유와 앞으로 내가 이걸 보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이며 이미 어떻게 준비해왔는지에 대해서 상세하게 답변을 해주시는 것이 중요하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답변을 하고 준비하는 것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 스카이대학원의 스카이 강쌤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그 부분들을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요, 카이스트 금융공학 석, 어, 석사 이 관련된 전공의 저희 합격생에 대해서 좀 후기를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도요, 이번 서울대학교 이천이십이 년 전기는 삼십 명 이상이 합격을 했고, 연고대도 이제 발표가 곧 나겠지만 정말 수많은 학생들이 합격을 했기 때문에 전공별로 제가 어떻게 합격을 했었는지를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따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카이대학원의 스카이 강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